오늘 말씀의 제목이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라는 말을 들으시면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분들에게는 이 다음 세대라는 말이 기대보다는 걱정이 먼저 떠오를지도 모르겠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교회에 관심 별로 없어요. 요즘 아이들은 예배보다 핸드폰이 더 중요해요. 어릴 때는 함께 잘 따라다녔는데 커가면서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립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요, 이제는 낯설지 않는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이 말들 속에는 단순한 비판보다는 안타까움과 염려가 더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다음 세대들을 포기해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다음 세대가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우기를 원하시는가, 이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지금 우리가 말하는 다음 세대는 단순하게 교회 학교 아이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땀 흘리며 믿음으로 홀로 서기를 준비하는 청년들, 또 가정을 세워나가는 삼공사공 세대들, 그리고 우리의 뒤를 따라오는 모든 영적 후배들이 다 다음 세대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은 부모들만의 숙제가 아니라 우리 교회 전체가 우리는 어떤 신앙의 선배가 될 것인가, 이걸 묻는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 교회에 관한 말씀을 전했습니다. 은혜를 증언하는 교회, 함께 세워져 가는 교회, 믿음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교회, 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 모든 말씀은 결국에는 믿음은 어디까지 이어져 가야 하는가라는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성경은 이 질문에 대해서 매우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신앙은 한 세대의 소유가 아니라 전수되어야 될 유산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의 전수는 단순한 지식 전달이 아닙니다. 교회 학교의 교재 몇 권으로 해결되는 일도 아니고요. 프로그램 하나 잘 만들어서 해결되는 일도 아닙니다. 성경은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자리로서 바로 가정과 삶의 현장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육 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쉐마의 말씀입니다. 이 쉐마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있을 때에 그때 주어진 말씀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앞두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스라엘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말씀의 중심에는 어떠한 제도나 규칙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놓여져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세대를 향한 하나님의 첫 명령은 내 자녀들에게 뭔가를 시키라 이 말이 아니라 어른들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다음 세대는요, 우리가 가르쳐지고 싶은 그런 신앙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로 살아내고 있는 신앙을 보고 배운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입으로만 말하는 신앙이 아니라 삶으로 보여주는 그 신앙이 우리 다음 세대들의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를 일으킨다라는 말은 거창한 일을 하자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완벽한 부모가 되라는 말도 아닙니다. 신앙적으로 흠없는 어른이 되라는 요구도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모습을 숨기지 않고 살아내는 것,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신앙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는 것, 이 작은 반복들이 바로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시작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신명기 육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 신앙의 출발이 어디, 어디에서 시작되는지, 그리고 그 신앙이 어떻게 전수되는지, 그리고 그 신앙이 어떤 방식으로 삶에 새겨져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말씀 속으로 들어가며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가 무엇인지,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신앙은, 신앙의 출발은 하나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신앙의 핵심이자 다음 세대를 향한 모든 가르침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음 세대를 이야기하시면서 가장 먼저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르치라가 아니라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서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는 신앙교육을 생각할 때에 무엇을 가르칠지를 먼저 고민합니다. 어떤 성경 구절을 외우게 할지, 어떤 교리를 알려줘야 될지, 어떤 습관을 들이게 할지, 이것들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보다 앞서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관계를 먼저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신앙의 출발점은 지식이 아니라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음 세대는 하나님에 대해서 가장 무엇을 배울까요? 그들이 처음 배우는 것은 교리의 문장이 아니라 어른들의 태도입니다. 예배를 대하는 마음들, 하나님 이야기를 꺼낼 때의 여러분의 표정들, 이것이 바로 다음 세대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주는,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이런 설명보다는 하나님을 대하는 어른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내 자녀에게 이것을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다음 세대가 가장 먼저 보고 배우는 기준은 우리가 말하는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내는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나는 부족한 부모입니다. 나는 완벽한 신앙이 아닙니다. 이렇게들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 이야기가 나오면은 마음이 먼저 움츠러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완벽한 신앙을 요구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진짜 사랑입니다. 흠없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진솔한 마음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숨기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 앞에서 완벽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은 어느 부모나 다 똑같을 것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런 때로는 그 의욕이 웃지 못할 그런 상황을 만들 때도 있습니다. 어느 교회 교회학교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너희 부모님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니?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한 아이가 손을 들면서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우리 엄마는요 정말 정말 하나님 사랑해요. 매일 아침 거울 보면서 Oh my God 외치거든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웃픈 이야기지만은요, 자녀들은 부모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하나님을 아주 민감하게 보고 듣, 듣습니다. 그것이 감탄사인지 그것이 진심 어린 고백인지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자녀들 앞에서 거룩한 척 연기하는 배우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부족한 모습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붙드는 진짜 신앙의 모습을 보고 싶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세대는요, 어른들의 완벽함을 보고 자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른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회개하는지, 어떻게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다시 붙드는지 그것을 보면서 자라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 말씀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 앞으로 부르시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네가 하나님을 향해 서 있는 그 자리가 이미 다음 세대를 향한 시작이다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인 것입니다. 또 여기에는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은 감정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 사랑이 이 예배 시간에 안에만 머무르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관통하는 태도입니다. 말로는 하나님 사랑한다고 해놓고는 삶의 선택에서는 전혀 다른 기준으로 살아간다 그러면 다음 세대들은요, 그 모순을 아주 정확하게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는 먼저 어른들의 신앙을 점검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될 때에 그 신앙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한 가장 강력한 신앙교육은 어른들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숨기지 않고 삶 속에서 정직하게 드러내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이 우리의 말이 아니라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식보다는 관계로 하나님을 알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솔한 신앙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는 복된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신앙은 삶 속에서 전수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신 후에 곧바로 이어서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말씀은 신앙의 전수가 어디에서 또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앙을 전수하는 장소로서 성막이나 회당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에 집, 또 길, 그리고 일상을 말씀하셨습니다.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표현들은 특별한 신앙 행사가 아니라 반복되는 삶의 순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다음 세대의 신앙이 특별한 시간보다는 평범한 시간 속에서 형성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의 신앙을 생각할 때에 어떤 프로그램이 필요할까요? 교회 학교 교육이 좀 더 강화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들 말들 합니다. 물론 이런 고민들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보다 더 근본적인 자리를 말씀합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가정이 첫 번째 신앙학교라는 사실입니다. 신앙은 교회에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살아가면서 자연스럽게 익히는 언어와도 같습니다. 자녀들이요 자라면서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요 말보다는 분위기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말했는지 보다는 어떤 분위기 속에서 자랐는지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원리는요 가정에만 머무르지 않고요 교회라는 큰 가족 안에서도 동일하게 작용되는 것입니다. 청년들은 신앙의 선배들이 고난 앞에서도 기도로 극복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랍니다. 젊은 부부들은 삶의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꼭 피를 나눈 형제, 부모 자식이 아니어도 우리는 누군가에게 영적 부모여 징검다리인 것입니다. 세대가 서로를 살릴 때에 교회는 살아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슈바이처 박사에게 자녀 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했을 때에 그는 첫째도 본보기요, 둘째도 본보기요, 셋째도 본보기입니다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책을 읽으라고 백 번 강조하는 부모보다는 거실에서 조용히 성경을 펴는 그 부모의 모습이 자녀의 인생에 더 깊이 새겨지게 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녀들은요, 부모의 입보다는 부모의 무릎을 더 바라봅니다. 여러분이 자녀들에게 기도해라라고 백마디 말하는 그 시간보다는 여러분이 기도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강력한 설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말로만 전수되지를 않습니다. 삶의 반복을 통해서 전해집니다. 가라 라는 말보다는 가는 모습, 믿어라 이 말보다는 믿고 사는 태도가 다음 세대의 마음에 더 깊이 남게 됩니다.
자녀들은 우리가 설명하는 하나님보다는 우리가 의지하는 그 하나님을 더 먼저 배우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 많은 부모와 어른들이 아유, 나는 신앙적으로 본이 될 만한 사람이 아닌데요, 저는 말과 삶이 늘 일치하지 않는데요 라면서 마음이 무거워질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런 마음이 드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삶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정직한 신앙입니다. 자녀들에게 가장 큰 혼란을 주는 것은 어른들의 연약함이 아니라 연약함을 숨기면서 신앙인인 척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어른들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다시 말씀 앞에 서고 기도로 돌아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때에 다음 세대는 아, 신앙은 넘어지지 않는 삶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이구나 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신명기 육 장은 신앙 전수를 의무로 말하지 않고 삶의 흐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했지만은 그 방식이 억지나 강요가 아닙니다. 삶을 함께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루의 끝자락에서 그래, 오늘은 어쨌니? 라고 묻는 그러한 자리들, 길을 걸으면서 나누는 짧은 대화, 집안의 문제 앞에서 함께 기도하는 그 순간, 그 모든 것이 신앙 전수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는 부모에게 더 많은 숙제를 주는 교회가 아닙니다. 오히려 부모와 어른들이 삶 속에서 다시 신앙을 회복하도록 돕는 교회입니다. 신앙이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가는 방식임을 다시금 발견하게 하는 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는요, 말 잘하는 어른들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대신 함께 살아주는 어른, 신앙으로 삶을 보여주는 그 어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여러분의 그 신앙을 일상 속에서 숨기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보다는 삶이 먼저 복음이 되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한 가르침보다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신앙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삶의 자리마다 말씀이 자연스럽게 살아 움직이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신앙은 일상에 새겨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앙을 삶 속에서 전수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그 신앙이 어떻게 우리의 일상 속에 자리 잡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라 라고 하시면서 매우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요, 꼭 이렇게 하라라는 규칙이라기보다는 신앙이 우리 삶 전체에 스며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손목과 미간, 집 문설주와 바깥문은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손은 우리의 행동을, 미간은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또 집 문설주는 우리가 머무는 공간을, 바깥문은 우리가 세상으로 나아가는 출입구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신앙이 예배 시간이나 교회 안에만 머무르지 말고 생각과 행동, 가정과 사회, 안과 밖에 모두 아우르는 그 삶의 기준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요, 다음 세대의 신앙의 중요한 특징 하나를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다음 세대는 설명된 신앙보다는 보여진 신앙을 더 오래 기억한다라는 것입니다. 어른들이요, 무엇을 말했는지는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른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는 마음 깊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를 중요하게 여긴다고 말하면서도 삶 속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보였다면은 다음 세대는요, 신앙은 말과 삶이 분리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신앙을 행사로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특별한 날에만 강조되는 신앙, 특정 프로그램 속에서만 등장하는 신앙은 다음 세대를 일으키기보다는 오히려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신앙은 특별할수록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될수록 깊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은 부모와 어른들에게 부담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신앙은 거창한 자격이 있어야 가능한 일이 아니라 오늘을 어떻게 사느냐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삶의 방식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청년들에게 일상의 신앙을 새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취업과 진로의 문턱 앞에서 세상의 편법이 아닌 하나님의 정직을 선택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젊은 집사님들에게는 독박 육아와 치열한 직장생활의 피로 속에서도 예배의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는, 지켜내는 그러한 눈물 어린 분투입니다. 또한 우리 어르신들에게는 인생의 황혼기에도 여전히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면서 우리 후배들에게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명해 보이는 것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보여주는 이런 작은 순종의 흔적들이 모여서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거대한 신앙의 지도가 자연스럽게 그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교회 안에서 다양한 어른들의 그 신앙을 보며 자라날 때에 그 신앙은 훨씬 더 풍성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완벽한 본보다는 여러 사람의 진솔한 신앙이 다음 세대들을 더 건강하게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는 자녀들을 키워야 될 대상으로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배우고 함께 자라가는 동행의 대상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신앙은 전시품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되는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 일상에 새겨진다라는 말은 삶이 완벽해져야 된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그 선택을 반복한다라는 뜻입니다. 어느 집사님의 고백입니다. 사춘기 자녀에게 크게 화를 낸 후에 평소 같았으면 자존심 때문에 방문을 닫고 있었을 건데 하필이면 그날 따라서 오늘 본문의 말씀인 이 쉐마의 말씀이 떠올랐답니다. 집사님은 고민 끝에 아이의 방을 두드리면서 미안해, 엄마도 신앙생활을 오래 했지만은 아직 화를 참는 것이 참으로 어렵네. 엄마도 하나님 앞에서 참 부족한 사람인 것 같아. 네가 엄마를 위해서 기도들 좀 해줄래? 라고 진심을 다해 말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이 엄마의 고백에 아이, 아이의 마음이 열렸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요, 부모가 잘못이 없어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려는 그 태도를 보고 그 신앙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미, 내 미간에 붙여 표로 삼는 일상의 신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복이 쌓일 때에 다음 세대는 신앙을 해야 할 것이 아니라 살아낼 수 있는 것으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특별한 순간에만 드러나는 신앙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선택 속에서 자연스럽게 새겨지는 신앙이 되도록 여러분 모두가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가르치기보다는 삶으로 보여주는 그 믿음의 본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교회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즘 어린 아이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와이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와이파이가 끊기면은요, 아이들이 길을 잃은 것처럼 매우 불안해한다라고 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교육도 이와 비슷합니다. 우리 부모와 어른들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영적 공유기와도 같습니다. 이 공유기가 하나님께 잘 연결되어 있다 그러면 자녀들은 어디에서든 집안에서든 신앙의 신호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공유기인 우리가 꺼져 있다 그러면 아무리 자녀들에게 신앙을 가져라고 소리쳐봐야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영적 안테나가 먼저 하나님을 향해 활짝 펴지고 하나님께서 그 연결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은혜의 신호를 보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를 일으킨다라는 말은 당장, 내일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를 만들어내겠다는 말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서겠다라는 고백이며 우리의 신앙을 삶 속에서 계속 이어가겠다라는 결단인 것입니다. 이 결단 위에 하나님은 반드시 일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순종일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내는 그 하루를 통해서 다음 세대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어느 순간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서 열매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 세대에서 머무르지 않도록 오늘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에서 정직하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흘러가 다음 세대를 일으키는 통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